그린에 떨어져서 구르는 정도가 약간 좀 소프트할 겁니다. 그거를 좀 감안해야 돼요.
가까운 거리인데 지금 놓여있는 위치가 그렇게 또 쉽게만 볼 수도 없고요. 하지만 박민지 입장에서는 chip-in도 바라볼 수 있어요.
아, 뒤쪽에 조금 걸렸어요.
짧네요.
네.
이 홀이 지나면 이제 두 홀밖에 남지 않습니다. 박민지에게는 파펫이 남아있고요. 박현경은 따라잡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버디 펫입니다.
스피드가 중요하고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본다면 오른쪽 안쪽이에요.
박현경.
아, 때리질 못했어요.
이건 좀 지나가게 쳤어야 되는데.
이야, 그러니까 지금 그린이 약간 좀 느리지 않습니까? 저게 응달이 져 있어서 그래요.
기회이자 위기입니다.
네, 오르막의 왼쪽 안쪽입니다.
애매할 수 있는 거리인데 놓치네요. 자, 박민지의 파펫 미스가 나오면서 결국 다시 또 두 선수가 공동 선두예요.
야, 이게 파5 홀 여기서 버디를 누구라도 했어야 되는데.
박현경이 먼저 시도합니다. 17번 홀의 버디 펫.
네, 올라와서 내려갑니다.
자, 롱 퍼트인데요. 박현경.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지금 뭐 그 위치에서는 집어넣기.
박민지입니다. 17번 홀 버디 펫. 이것도 힘이 좀 부족했어요.
네, 이게 지금 왼쪽으로 좀 더 왔어야 되는 퍼트인데.
네, 파 지킵니다.
네, 나이스.
자, 박민지 파 잘 지켰어요.
누가 우승하더라도
스토리가 새롭게 또 쓰여지죠.
네, 스토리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되면은 박현경 선수는 메이저 킬러라는 이름도 들을 수 있어요. <laughs> 네, 메이저 두 번은.
이미 메이저 퀸인데 거기에 이제 내셔널 타이틀까지 추가하는 셈이죠. 박현경의 파펫. 자, 결국은 두 선수 동타로 마지막 홀을 맞이하게 됩니다.
비싼 홀이 굉장히 많았고 계곡 속에 들어가는 것도 많았는데 73타로 맞췄네요.
네. 어려운 상황에서 참 잘했습니다. 자, 이제 박현경의 마지막 홀 티샷. 마음에 들지 않는데요.
오, 야,
왼쪽.
이렇게 되면은 사람 러프 쪽 같은데요. 저러면은 직접 갈 수, 야, 이게 이제 pressure가 지금 이제 그러나 저기서 직접 갈 수 있을지가 모르겠는데
그렇죠. 하지만 지금 동타 승부기 때문에
아까 황유민 선수가 있었던 위치와 거의 비슷한 위치예요. 그러나 러프거든요.
자, 박민지입니다.
박민 선수는 페어웨이로 들어온 것 같아요.
오른쪽 페어웨이. 예.
여러 가지 지금 옵션을 생각할 거예요. 지금 이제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 모습인데 공이 지금 보이지 않습니까?
많이 깊죠.
많이 깊죠. 저기서 홀까지 직접 공략하기는 상당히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그걸 피해서 오른쪽 앞쪽으로 공략을 하게 되면 러프예요.
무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괜히 한타를 잃는 것보다는 안전하게 파작전이 날 수도 있어요.
야,
자, 네, 꺼내놔요.
페어웨이로 가죠. 네, 현명한 방법이에요.
네.
지금도 보면은 저 페어웨이도 있고 또 한 단 밑으로 굴러내려면 페어웨이가 또 있어요. 더 가까운데 홀이, 네.
네. 자, 앞조의 선수들이 세컨 샷으로 홀 옆에 바짝 붙이는 경우도 많이 있었어요.
자, 이거 직접 안 갑니다. 지금 그린 중앙이에요.
박민지.
직접 갈 필요가 없는 상황이에요. 오, 직접 가는데요.
자, 핀 방향인데요. 핀 방향
우와,
붙입니다. 박민지가 완벽하게 붙여놨습니다. 자, 박민지가 승부수를 던졌고 정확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
강심장이네요.
마무리를 짓네요.
이야, 저 상황에서
이야, 야, 이런 샷이 나오네요.
지금 박민 선수는 박현경 선수의 기회를 안 주겠다는 거예요.
왜 박민지가 이번 시즌 대세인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버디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워낙 가까이 붙여놓은 지금 버디 찬스고, 자, 이게 들어가지 말란 법도 없어요.
예.
박현경 마지막 찬스가 될 수 있는 샷입니다.
야, 이것도 참.
네, 어렵죠.
자, 박현경 선수가 그렇습니다.
아, 박현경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줬습니다. 예.
야, 이 팽팽한 그런 구도가 이 마지막 홀에서 깨지네요. 홀을 지나서 한 20, 30cm 갈 정도의 스피드라면은 오른쪽으로 홀 하나를 봐야 됩니다.
박현경 파펫입니다.
아, 아쉽네요.
야, 최선을 다했어요.
네, 그래도 끝까지 정말 최선을 다했고 멋진 경기 보여줬습니다.
네.
네, 박현경에게 박수를 보내고 싶네요. 마지막 홀에서 보기가 나왔습니다만 15언더파 끝까지 최선을 다해줬습니다. 한국여자오픈 최다 연속 버디 기록도 타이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박민지의 우승 펫이 남아있습니다.
이 펫이 안 들어가도 우승이에요.
네, 두 펫 마무리만 해도 우승인데요. 가까운 거리 버디 펫 성공하면 자신의 첫 메이저 타이틀입니다. 우승을 확정짓는 박민지.
이야, 와, <laughs>
네, 자, 시즌 5승째예요.
대단합니다.
네,
어떻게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대단합니다.
이건 참,
이번 시즌 9개 대회 출전하면서 5번째 우승을 만들어내는 박민지고요. 2주 연속 우승을 차지합니다. 게다가 메이저 대회 첫 승을 내셔널 타이틀에서 거두고 있는 박민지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정말 난이도가 있는 골프장에서 이 두 선수의 신들린 듯한 그런 샷감. 이제 이렇게 멋진 승부가 지금 펼쳐지니까
네. 이 샷이 결국은 최고의 승부처였습니다.
지금 그 박현경 선수가, 그러니까 박현경 선수의 그런 그 티샷의 트러블을 보고 또 레이업을 하는 것을 보고 저렇게 공격적으로 갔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박현경 선수가 그 위치에서 붙어서 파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직접 갔거든요. 그렇게 하는 용기, 그렇게 하는 판단력은 야, 정말
자신감입니다.
저런 자신감이 어디서 나올까요?
네.